만나서 반갑습니다. 커피 읽어주는 아재 이원장입니다. 커피 알고 즐기면 더 맛있다. 오늘 주제는 커피 한 잔의 행복입니다. 그 이월 십사일은 발렌타인데이입니다. 연인끼리 이제 초콜릿을 주는 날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 발렌타인데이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초콜릿의 마케팅이라는 <laughs> 얘기도 있긴 하는데요. 어, 실제 이제 발렌타인데이는 로마 시대에 이제 발렌타인이라는 사제가 그 젊은 남녀의 이제 결혼을 황제 허락 없이 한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황제는 그 이 사건을 듣고 이제 진노를 해갖고 발렌타인 사제를 어, 창출했습니다. 사형을 했는데 그 발렌타인 사제의 어떤 순교일을 기념해갖고 어떤 축제일로 만들고 그게 이제 어, 현재 이제 발렌타인데이로 됐고, 어, 그 발렌타인데이에서는 이제 연인들끼리 초콜릿을 주는 거를 어떤 음, 기념으로 하고 있는 날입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초콜릿에는 이제 페닐 에틸아민이라는 어떤 그 화학 물질이 있는데요. 이 페닐에틸아민이라는 물질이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사랑에 빠졌을 적에 이제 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하고 화학적으로 굉장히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초콜릿이 우리가 이제 사랑을 느낄 적에 어, 어, 나오는 그 호르몬하고 어, 동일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초콜릿을 준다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실제적으로 이제 초콜릿에 있는 그 페닐에틸아민은 굉장히 소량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먹으면은 소화를 통해 갖고 뭐 우리 몸에 어, 호르몬에 영향을 주는 일은 음, 굉장히 드뭅니다. 근데 이제 그 대부분 이제 그, 그 실현하신 분들이 어, 보면은 초콜릿 섭취량이 늘어난다는 어떤 연구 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초콜릿을 어떤, 어, 사랑의 어떤 정표라고 해갖고 이제 초콜릿에 있는, 음, 저기 페닐에틸아민이 어, 초콜릿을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이제 그 약간 이제 비약적인 얘기일 수도 있고요. 어, 사랑, 그러니까 실현당하면 이제 사람이 침울해지는데, 이제 초콜릿에 사실은 그 페닐에틸아민보다는 초콜릿의 어떤 달콤함, 예, 실제적으로 그 많은 사람들은, 음, 달콤한 걸 먹었을 때 굉장히 그 기분이 좋아집니다. 예, 그래갖고 이제 그걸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사랑에 느끼는 어떤 호르몬을, 어, 분비를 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커피는 과연 무엇을 주느냐? 예, 커피에 있는 이제 카페인 성분, 커피에 이제 여러 성분이 있는데요. 커피에 있는 대표적으로 있는 게 카페인 성분입니다. 카페인 성분은 어, 몸에 이제 그 세로토닌 수치를 어, 증가를 시켜줍니다. 예. 세로토닌이라는 거는 이제 감정하고 이제 식욕을 조절하는 어떤 신경전달 물질인 어, 로서 이 세로토닌에 의한 세로토닌 receptor의 양이 증가하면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행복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예, 우리가 이제 행복을 느끼는 호르몬 중에서 음, 대표적인 호르몬이 어, 엔돌핀이라는, 엔돌핀이라고 보통 부르는 호르몬입니다. 예, 몸에 이제 엔돌핀이 솟으면은 어, 몸이 이제 행복감을 느낀다는데요. 엔돌핀은 이제 세로토닌하고 좀 차이 나는 거는 이제 일시적인 작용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어, 연구에 의하면은 세로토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속적으로 어떤 행복감을 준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그 우리가 이제 커피를 한 잔 먹으면서 어떤 행복감을 느끼는 것 같은 경우에는요, 어, 사실은 그 커피에서의 어떤 맛, 향기, 그리고 이제 그 커피 한 잔을 즐기면서 어, 갖는 잠깐의 여유, 이런 것들이 어, 저희들에게 이제 어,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커피 한 잔의 행복이라는 주제로 한번 어, 알더 시리즈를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